근속 연수 구하기 작업하시겠습니다. 자, 근속 연수를 구하실 때는 특별한 함수 DATEDIF 함수를 이용을 하셔야 하는데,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근속 일수는 근속 일수를 구하는 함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근속 일수는 마지막 일자 빼기 처음 일자 해서 그 처음 일자부터 마지막 일자까지의 일수를 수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주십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일자가 today이기 때문에 today 가로 열고 닫고 빼기 처음 일자, 입사 일자 해서 이렇게 구해주시면 근속 일수가 구해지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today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기본적인 서식이 날짜 서식으로 지정되어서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지는 겁니다. 홈 메뉴 탭에서 표시 형식 그룹에서 날짜가 아니라 숫자다 라고 바꿔주시면 이렇게 근속 일수가 구해져서 보이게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하실 내용은 일수가 아니라 연수로 구하시겠습니다. 사실 연수는 그 전에 이 함수, 오늘 배우실 DATEDIF 함수가 없을 때는 단순히 일수를 구해서 나누기 360 혹은 365 해서 연수를 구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DATEDIF 함수가 추가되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서 DATEDIF 함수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텐데 DATEDIF 함수는 인수가 3개입니다. 처음이 시작 1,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가 종료 1, 세 번째가 옵션 인수가 들어가시게 되는데 옵션에는 아래에 보이는 것과 같이 Y, M, D, Y, M, Y, D, M, D와 같은 형태대로 옵션을 정해 주시면 Y가 들어가면 연수를 구해줄 것이고 M이 들어가면 연수를 뺀 전체적인 월수를 구해주실 것이고 D가 들어가면 전체 일수가 구해질 겁니다. 그 다음에 YM이 들어가면 연수를 빼고 난 나머지 월수, 그 다음 YD가 들어가면 연을 뺀 나머지 일수, 그 다음 MD가 들어가면 월까지 뺀, 연월을 뺀 나머지 일수가 구해진다 라고 해서 옵션을 어떻게 적어주느냐에 따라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겁니다. 지금은 연수를 구하실 거기 때문에 옵션을 Y를 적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F3셀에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다. 클릭하시고 등호는 하셔서 DATEDIF 하셔서 보시면 다른 점이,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함수를 적으면 함수 아래쪽에 함수를 설명하는 어떤 글이 나타났는데 DATEDIF 함수는 그런 게 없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마법사를 이용해서 작성할 수 없는 함수다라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입력 방식으로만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자, 괄호 열고 그 다음 인수에 대한 목록도 나타나지 않지요. 해서 이 함수는 인수를 스스로 외우셔야 된다. 본인이 외우셔야 된다. 자, 먼저 시작일은 입사일이 될 겁니다. 2, 3이 될 겁니다. 자, 클릭하시기 어려우시니 아래 거 눌러서 2, 3 하시겠습니다. 쉼표. 그 다음 종료일은 오늘이라는 게 되겠습니다. Today. 지금처럼 이렇게 알려진 함수라면 함수가 나타나야 되는데 DATEDIF 함수 나타나지 않는 거 아까 보셨어요. 그죠? 자, 괄호 열고 닫고 today다. 그 다음 쉼표. 그 다음 옵션은 우리가 연을 구하실 거기 때문에 뭘 적으셔야 된다? Y. 그런데 Y라고만 적으시면 안 되고 위에 보시는 것처럼 큰 따옴표 하셔서 Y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대문자 소문자 상관없습니다만 반드시 큰 따옴표를 묶어서 작업을 해주셔야 한다. 괄호 닫고 엔터 하시면 이렇게 구해진다. 자, 한 번 더 월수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하면 옵션이 뭐가 들어간다? M이 들어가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셀 F4에 구하시겠습니다. 등호는 하셔서 DATEDIF 가로 열고 첫 날짜는 2, 4가 되겠습니다. 2, 4셀 쉼표 하시고 마지막 날짜는 today다. Today 괄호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연수가 아니라 월수, 월수도 큰 따옴표 M 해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하면 자, 보이는 것처럼 190달 월이 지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0월을 근속을 했다. 근속 월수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옵션을 하나씩 지정하셔서 작업을 한번 해보시라 라는 부분입니다. DATEDIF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